영화 건축학 개론이 개봉했던 해 극장에는 삼공사공 남자 관람객들이 많았어요. 그 영화가 남긴 건 단순한 첫사랑의 향수가 아니었습니다. 그 시절 누군가를 서툴게라도 진심으로 좋아했던 어린 청년이었던 자신이 떠올랐고, 이제는 좀처럼 꺼내기 어려운 감정들이 다시 올라온 거죠. 삼공사공 남성들이 유독 그 영화에 빠졌던 건 첫사랑 그녀에 대한 그리움보다 그녀 앞에서 사랑할 줄 알았던 젊은 나에 대한 그리움이었는지도 모릅니다. 첫사랑은 늘 아름답게 각인됩니다. 미완이기에 끝을 알 수 없어 그리움으로 남는 거죠. 기억은 자주 미화되고 감정은 마무리되지 않은 채 남아 오래 머물거든요. 그래서 지금 곁에 있는 사람보다 가끔은 첫사랑이 더 강렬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런 이야기를 들려준 한 사람이 있습니다. 성준 씨는 연애를 단 한 번만 했습니다. 대학 시절 교양 수업에서 만난 서양화과 여학생 유진 씨와 사 년 넘게 사귀었죠. 둘은 캠퍼스에서도 찰떡 같은 씨씨 커플로 소문이 자자했어요. 둘이 나눈 쪽지와 편지, 그녀의 스케치, 비 오는 날 함께 우산을 쓰고 걷던 교정의 기억까지 성준 씨는 아직도 고이 간직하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길이 갈라졌습니다. 유진은 성준의 꿈을 위해 이별을 통보했고 성준 씨는 유학을 위해 미국으로 떠났죠. 그는 미국에서 기계 엔지니어가 되었고 교포 여성과 결혼했습니다. 짧은 설렘과 다정한 배려로 시작된 결혼은 안정적이었고 일남일녀의 자녀를 두었죠. 육 년쯤 지나 부모님의 병환으로 귀국하게 되었고 아내는 말없이 따라주었습니다. 그러나 그에게는 숨겨놓은 속마음이 있었습니다. 사는 게 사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. 단조로운 일상에 질식할 것만 같았고 자꾸만 첫사랑 유진이 생각나는 거였습니다. 그는 김범수의 보고 싶다와 같은 노래를 들을 때마다 눈을 감은 채 조용히 추억에 잠겼습니다. 애절하게 그립고 뭔가 아쉽고 끝나지 않은 감정, 중매로 서둘러 한 결혼에 대한 어렴풋한 후회. 아내가 싫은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좋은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혼자 있다 보면 첫사랑 유진이 생각나요. 그리고 그런 날이 생각보다 많아요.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남는다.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. 첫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사랑이었을 수도 있는 가능성에 대한 애도일지도 모릅니다. 더구나 성준 씨는 연애를 한 번만 한 사람이었으니까 남달랐을 거예요. 완성되지 못한 사랑은 기억 속에서 가장 오랫동안 선명하게 남는 경우가 있어요. 그때의 표정, 감정, 계절.
시간이 덧칠하면서도 지우지 못하는 것들이죠. 그런데 기억은 늘 어디까지가 진짜였는지를 흐리게 만들어요. 첫사랑 유진 역시 성준 씨의 기억 속에서 어느새 미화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반면에 지금 곁에 있는 아내는 그 미화 속에 들어갈 젊은 날 추억의 시간이 없습니다. 대신 함께 쌓아온 생활의 기록이 있죠. 첫 아이 육아로 밤을 지새운 순간들, 부모님의 병환 앞에서 말없이 함께한 시간들, 남편의 결정을 따라 자신의 삶의 터전을 떠나온 선택, 그 모든 건 말보다 묵직합니다. 이 역시 오래 남습니다. 그리고 그런 애틋함은 어느새 유대가 되곤 하죠. 성준 씨의 아내는 어쩌면 말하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말하지 않았고 대신 삶으로 보여준 것들이 있었죠. 그 마음은 말보다 더 조심스럽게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니까요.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오래 남습니다. 설렘은 지나가지만 애틋함은 사라지지 않아요. 기억은 감정을 비추는 거울이고 사랑은 그 감정의 삶을 살아낸 사람에게 남습니다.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첫사랑은 아닐지 몰라도 누군가의 마지막 애틋함은 될 수 있습니다. 설렘이 사라진 자리에도 함께 버틴 시간이 사랑을 다시 데려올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무엇보다 성준 씨는 지금까지 사실 꽤 행복하고 평온한 삶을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? 큰 갈등도 큰 불행도 없이 가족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, 정서적 거리가 있어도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, 부모님 곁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선택, 그리고 그를 묵묵히 따라준 아내의 헌신. 삶이 극적으로 행복하지 않아도 이런 정적인 평온함은 이미 많은 이들이 바라는 행복의 조건을 충족하고 있는 상태일지도 모릅니다. 어쩌면 성준 씨는 그 사실을 아직 잘 모르는 것일지도요. 첫사랑에 대한 그리움이 자꾸 떠오르는 건 지금 이 평온한 행복이 너무 잘 작동해서일 수 있습니다. 큰 파도가 없을 땐 작은 잔물결 소리도 크게 들리는 법이니까요. 그건 삶이 비어있다는 뜻이 아니라 누리고 있는 삶이 너무나 평안하고 좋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. 하지만 돌아보는 것과 그 안에 머무른 것은 다르죠. 그 기억에 머무르기보다는 지금 내 곁에 있는 평온함을 이뤄주는 내 사람을 잘 들여다보는 일이 더 필요합니다. 사랑은 누군가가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사람을 감지하고 내 안에서 키워가는 감정이기도 하니까요. 사랑은 주어지는 게 아니라 알아차리는 것이다. 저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